안녕하세요. 저는 동준 엄마 이태령입니다. 제 아이는 자폐 스펙트럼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폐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도 동준이를 키우기 전에는 자폐라는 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또한 편견 또한 있었음을 어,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밝은 곳에 나가면 발작을 하고 사람들을 싫어하는 그런 것이 자폐의 특성인 줄로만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저희 아이가 말이 좀 늦다고만 생각했지 또 관심과 칭찬을 좋아하고 잘 웃는 내 아이가 자폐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자폐가 뭐냐면요, 신경계통의 장애라고 합니다. 사회성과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장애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반사회적 성격 장애도 아니고 정신병이나 심리적 장애도 아닙니다. 의사소통이나 상호작용을 거부하는 것도 아닙니다. 인간은 누구나 감각을 받아들이고 또 그걸 통합해서 뇌에서 처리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걷고 앉아있고 서 있는 모든 행동이 뇌를 통한 감각 처리에 따른 건데요. 자폐는 알 수 없는 어떤 이유로 감각 처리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한마디로 뇌가 다른 거예요. 자폐라는 말의 의미가 스스로를 가둔다라는 의미인데 이는 잘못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저희 아이 동준이도 끊임없이 엄마, 아빠, 친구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 하는데 사실 우리가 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폐의 스펙트럼이라는 말을 붙이는 거는 이 증상이 자폐인 모두에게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또 어떤 감각은 너무 둔하고 어떤 건 또 너무 예민할 수도 있어서 그래서 일상에서 어, 괴로움을 겪습니다. 저희 아이의 경우에는 수시로 개구리 뜀뛰기를 해요. 또 이렇게 땅바닥을 손바닥으로 이렇게 딱딱 치거나 온몸에 체중을 실어서 쿵쿵 뛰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들이 좀 이상해 보일 수는 있지만 이것은 본인 스스로가 어떤 내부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하는 무의식적인 행동이에요. 마치 어른들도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다리를 떨거나 아니면 입술을 깨물거나 눈을 깜빡이기도 하잖아요. 약 삼 년 전 아이의 자폐 판정을 받고 제 마음속에 쓰나미가 몰려오는 것 같은 그런 혼돈의 시절을 보냈습니다. 더욱이나 저의 선택과 결정, 노력이 아이의 발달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이의 인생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것이 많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더욱, 더욱이나 아이가 의사표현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교육기관을 선택하는 일도 모두 부담이 되었어요. 마치 이 아이의 인생을 놓고 제가 인생극장을 찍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은 출애굽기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이 어눌하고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다면서 소명을 거부하는 모세와 그런 그에게 감당할 능력을 주시는 여호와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들어왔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 말씀이 특히 제 마음속에 들어왔는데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상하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이의 장애를 놓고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었습니다. 이 아이의 뇌를 만들지 않으셨나요? 아이의 입을 지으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이 아이는 왜 그래요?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던 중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 아이는 이미 완벽하단다. 사랑부에서 부르던 찬송도 생각났어요. 나는 걸작품, 하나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 최고의 작품. 저희 아이는 하나님이 보낸 천사도 아니지만 시련도 아닌 그냥 이 아이 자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변이 부족하다며 하나님의 사명을 사양한 모세에게 그의 형 레위 사람 아론을 붙여주신 것처럼 아이를 기르는 것이 부담스럽다는 그런 부족한 엄마인 저에게 주님은 저희가 직장에서 일하는 동안 아이 양육을 사랑으로 정성껏 칠 년간 맡아주신 친정 부모님을 붙여주셨고 또 아빠 육아의 달인 저희 남편을 붙여주셨으며 좋은 치료사들 또한 보내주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아이를 처음 가진 것을 알게 된 타이밍부터 아이가 세상에 나온 시간과 장소 모두 주님의 섬세한 개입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그 결단으로 올해 아이가 특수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또한 동준이를 잘 이해하고 아이를 잘 이끌어주시는 담임 선생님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늘 저희 가정에게 힘이 되어주시는 인천 온누리교회 사랑부와 우리 가정의 영적 동반자인 좋은 이웃 삼다락방 그리 심산순도 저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인생의 출제자 하나님, 우리의 설계자 하나님이 이미 저희 아이에게 주신 모습과 능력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